안녕하세요. 휘성댕희입니다. 닉네임을 어렵게 지어놔가지고 휘성댕희입니다. 어, 이 유튜브 닉네임은 파니랑이지만 제가 뭐 유튜브 영상을 올리는 파니랑으로서 영상을 전해드리는 게 아니라 가수 휘성님의 팬 휘성댕희로서 이제 영상을 촬영해서 여러분들과 공유를 하는 거기 때문에 어, 이 영상은 그냥 우리끼리 보는 그런, 우리끼리 궁금해서 보는 그런 내용이라고 봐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음, 다른 쪽으로 이제 뭐 제가 뭐 이것 때문에 이득을 취하거나 이런 건 전혀 없으니까요. 그런 오해는 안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저한테도 정말 큰, 큰 그런 이별이고, 가수님을 초등학생 때부터 좋아했던 사람이고, 정말 제 주변, 저희 할아버지, 그리고 돌아가신 저희 아버지도 제가 가수 누구 좋아하는지, 휘성, 뭐 티비에 나오면은 이제 야, 휘성 나온다 막 이러면서 그러실 정도로 모두가 다 알 정도로 그렇게 오랫동안 진심이었던 사람이라 어, 이런 것도 공유를 하게 됐던 거고요. 그래서 오해는 안 해주셨으면 좋겠다라는 말씀을 먼저 드리고, 그리고 뒤에 첨부해야 될 내용인데 앞에 첨부를 해가지고 그냥 촬영을 할게요. 그리고 리딩을 해볼게요. 음, 이제 다음번에는 제가 이 오늘 영상도 사실 제가 뭔가 자의적으로 이렇게 촬영하는 영상이 아니라 그 댓글 남겨주신 분들이 계셔가지고 그거를 보고 또 사실 음, 아, 아직 찍을 생각 없었는데, 그리고 이거를 이렇게 계속 찍으면 이거는 좀 내 취지랑 맞지 않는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그냥 그때 어떤 이별을 겪은 직후의 마음들을 조금 진정하자, 같이 좀 이겨나가보자, 이런 마음을 위안 같은 그런 말로 건네고 싶었던 건데, 가수님의 메시지를 전해드리고 싶었던 건데, 이게 어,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봐주시고 또, 또 궁금해 하시게 되다 보니까는 되게 조심스럽기도 하고, 그래서 영상을 안 올리려고 했었어요. 원래는 그분이 댓글 남겨주시고 사 일이 지날 때까지. 근데 그러다가 어떤 분이 제가 카페에다가도 그 라이브 영상이랑 가수님 떠나신 직후에 이제 라이브 영상이랑 뭐 스토리 녹화해놨던 거 이제 올렸었거든요. 공유를 했었어요. 근데 거기다가 어떤 분이 댓글을 남기셨더라고요. 요즘에 올려주신 스토리 보는 낙으로 살아요. 더 있으면 더 올려주세요. 이렇게 댓글을 남기신 걸 보고, 아, 이게 사실 뭐 정말 나는 내가 진짜 한, 그냥 한 명의 어떤 팬으로서 했던 작은 행동이 누군가한테는 위로가 될 수도 있고 정말 그런 것들을 보면서 또 행복을 느끼실 수도 있겠구나, 슬픔보다는. 그런 생각이 들어서 음, 타로 영상을 한 번 더 찍어봐야겠다 해서 카드를 뽑았어요. 음, 카드를 뽑았는데 오늘이 십오 일이거든요. 사월 십오 일. 근데 십삼 일 날 이제 영상 촬영을 시작을 했는데 음, 그날 찍었던 내용을 제가 정리해서 막 하려고 하다 보니까 그게 좀 정돈이 잘 안 되고, 사실 이전 내용처럼 따뜻한, 따뜻한 부분도 분명히 있었죠. 메시지에서는 따뜻한 분명, 부분도 분명히 있었지만 어, 현재 상황에 대한 거에서는 조금 혼란이 느껴져서 또 걱정을 하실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그걸 최대한 유하게 해석을 하려고 하다 보니까 좀 그거를 다 지우게 됐어요. 정말 어저께도 촬영을 했고 열 개 넘게 촬영을 해가지고 편집본이 지금 두 개가 있거든요. 그거 두 개 다, 어, 날리게 됐습니다. 다시 재촬영을 하고 있다라는 점. 그래서 이제, 어, 저는 긍정적으로 우리 같이 좋은 마음으로 극복을 해봅시다. 이런 취지로 위안이 되길 원해서 영상을 촬영해서 올리는 건데, 음, 앞으로 모든 요청을 다 드려드릴 수는 당연히 없어요. 근데 앞으로 제가 진짜 뭐 별것도 아닌 사람이지만 뭔가 이런 내용들에 있어서 또 올려주시길, 올려주길 바라시면 이제 앞으로는 슬픈 마음을, 어, 그 마음에 매여가지고 있는 그냥 그 정적인 상태가 아니라 어, 좋은 추억이 있었잖아요. 그 추억들을 함께 나누는 그런 댓글들로 가수님과 소통하는 방식으로 하면 어떨까라는 생각을 해봤어요. 예를 들어서 어떤 분이 어, 저는 언제 콘서트를 갔었는데 그때 가수님이랑 이런 에피소드가 있었어요. 아니면 가수님이 그때 이렇게 했었는데 뭐 혹시 기억나시나요? 뭐 이런 것들 있잖아요. 그런 것부터 시작해서 저는 개인적으로 뭐 이런 이런 가수님에 대한 생각이 있었고 이러이러 했는데 가수님은 혹시 이런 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뭐 이런 것들 있죠. 너무 진짜 뭐 근황만 이렇게 궁금해하는 그런 것보다는, 제가 왜 이거를 말씀을 드리냐면 이 내용에도 나오는데 조금 가수님께서 답답해하시는 부분도 느껴졌거든요. 그래서 좀 그런 식으로 가수님의 말씀을 좀 전달드리는 그런 시간도 가지면 어떨까 라는 생각을 해봤어요. 근데 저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그냥 우리 서로 마음의 어떤 그런 위안의 방식으로 너무 딥하게 빠지시, 빠지시지 마시고요. 그렇게 해보면 어떨까라는 생각을 해봤어요. 물론 영상 자주 찍을 것도 아니고 그런 것들을 취합해서 제가 거기서 몇 가지를 해서 총 합해서 올리기는 할 거지만 그러면 어떨까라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그러면 어 이제 리딩을 한번 시작을 해볼게요. 제가 십삼 일 날 처음 봤고 그리고 어제인 십사 일 날 두 번째 카드를 뽑아봤어요. 어 근데 첫 번째 뽑았던 십삼 일 날 뽑았던 카드와 어, 어제 십사 일 날 뽑았던 카드의 내용이 조금 많이 달라요. 하지만 이어지기는 합니다. 그래서 이게 하루 사이에 뭔가 시간적인 그리고 공간적인 변화가 좀 생긴 그런 모습으로 보여서 그런 부분도 이제 같이 총 합쳐서 제가 설명을 드려보도록 할 거고요. 그리고 두 번째 질문으로는 어, 첫 번째 질문은 가수님의 상황적인 부분을 했고요. 두 번째 질문으로는 이제 가수님이 팬분들한테 지금 현재 상황에서 전하고 싶은 메시지를 또 뽑아봤어요. 근데 거기서도 조금 설명이 필요한 부분이 있을 것 같아서 어, 제가 막 타로 리딩을 엄청나게 그 잘하는 사람이 아니다 보니까 어, 그 부분에 있어서도 약간의 설명이 있을 수 있다라는 점, 그래서 영상이 약간 길어질 수 있다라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어, 네. 그러면 리딩 한번 시작해 볼게요. 가수님의 현재 상황, 안녕히 계시죠? 라는 그 주제로 뽑아봤습니다. 이거는 대화체 아니에요. 십삼 일날 뽑아봤을 때는, 뽑았을 때는, 어, 아직 갑작스러운 어떤 그런 상황 변화를 겪으시면서, 어, 이승에 남아있던 그런 마음의 짐이나 미련이나 뭐 어떤 책임감이나 이런 것들을 여전히 다 내려놓지는 못한 상태로 감정적인 혼란이 남아있는 모습으로 보였고요. 많은 사람들과 연결고리들이 안개처럼 가수님 곁에 머물고 있어서 여전히 혼란스러움이 남아 계신 걸로 보였어요. 그러니까 이 혼란스러움이 감정적인 어떤 그런 기복이라고 해야 되나? 그런 것들로도 보였고요.
그리고 또 다르게 보면 뭔가 생전의 것들이 이동하는 그런 카드도 나왔거든요. 뭔가 생전의 것들이 주마등처럼 빠르게 스치면서 이동하는 그런 모습으로도 보였습니다. 그래도 마지막 카드가 사완즈 카드가 이제 또 온, 방금 전에 뽑은 거에서 사완즈 카드가 나왔거든요. 사완즈 카드가 나오면서 이거 전에도 제가 말씀드렸었죠. 사완즈 카드는 안정적이고 좀 이렇게 편안하고 좀 그런 느낌의 카드예요. 그리고 뭔가 어, 축하할 일이나 이런 것들을 어, 상징하기도 해요. 제가 이 카드를 해석했을 때는 그래도 안정을 찾아가고 있다 라는 이제 상황적인 부분인 걸로 보였고, 그리고 어, 어디라고 이제 그곳의 명칭을 명확하게 말씀드릴 수는 없는데 우리 하늘나라로 어, 통일을 해보자면은 하늘나라에도 어, 가수님을 맞이해 주시는 어, 분들이 계신 걸로 제가 보기에는 그렇게 읽혔습니다. 그래서 좀 안정감을 찾는 데 도움이 되는 걸로 보였고요. 그리고 십사 일인 어제 뽑은, 뽑은 카드에는 이전에는 이동을 하고 있고 아직 혼란스러운 그런 상황이었다고 했잖아요. 뭐 감정적으로도 막 이렇게 혼란이 있고 이, 이승에 있었던 어떤 그런 미련이나 이런 것들도 다 정리가 안 된 그런 상태였는데 십사 일 날에는 되게 편안해진, 어, 정돈이 되게 된 그런 분위기의 카드들이 나왔어요. 그러면서 어, 왠지 온전한 곳에 도착한 모습으로 바뀌어 있었고요. 그 전날보다 훨씬 평온하고 정돈되어 있고 또 되게 뭔가 사랑과 긍정적이고 뭐 따뜻한 평온한 그런 마음 같은 게, 어, 좀 안정된 그런 상태로 보였어요. 그 전날에 이동이 끝나고 평온한 곳에, 그, 그 리딩을 해보면 그 전날, 전날에 이동이 끝나고 평온해, 평온한 곳에 도착해 있다. 이승의 사람들과 나눈 좋은 추억들과 사랑을 간직한 채 자신의 상태를 온전히 받아들이고 쉼을 누리고 있는 상태이다. 안정적이어졌다. 그리고 그렇게 많이 정돈되고 있다. 이런 모습으로 보였습니다. 그래서 어, 아, 그리고 텐 소드가 나왔었는데 텐 소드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엎드려 있는 남자, 그러니까 완전히 쓰러져 있는 남자 등에 칼이 열 개가 꼽힌 그런 그림이거든요. 근데 그게 그냥 이렇게 설명을 드리면 되게 안 좋은 카드 아니에요? 되게 막 되게 절망적인 카드 아니에요? 라고 하실 수도 있는데 그렇게 리딩이 되는 경우들도 많지만 사실 이 경우에는 앞에 카드들과 다 같이 조합해서 리딩을 해봤을 때 어제 뽑은 카드들은 되게 안정적이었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결국에는 그 텐소드의 의미는 이승에, 어, 이제는 이승의 육신, 에, 이승의 그리고 육신의 모든 고통과 괴로움이 끝났다 라는 걸로 어, 해석이 됐습니다. 그래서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가수님이 현재 상황적인 부분이 어떨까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걱정 안 하셔도 되고, 그리고 이승에서처럼 제가 느끼기엔 이승에서처럼 가수님이 그, 그곳에 가서도 뭔가 우리가 태어나서 걸음마를 배우고 뭐 젖을 떼고 뭐 이런 과정들이 있잖아요. 성장해 나가는 과정들이 있잖아요. 나로서 이제 뭔가 온전해지기까지. 근데 그곳에서도 그런 어떤 단계들이 있는 것 같았어요. 그래서 딱 이제 첫 걸음을 디뎠지만 뭔가 점점 점점 안정될 거다 이런 느낌으로도 읽혔거든요. 그래서 어, 잘 적응하는 그런 단계로 어, 인식을 지금 상태로는 그렇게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여러분들이 어, 이전에 정말 가수님 같다라고 그 위안이 됐다고 많이 언급을 해줬, 해주셨던 부분인데, 오늘은 제가 좀 카드 키워드들로 많이 어, 해석을 하다 보니까 다소 딱딱하게 느껴질 수 있어요. 대화체가. 가수님이 팬들에게 전하고 싶은 메시지라는 주제로 뽑아봤고요. 일단 읽고 설명드릴게요. 여러분, 스스로의 삶에 일어나는 일이나 건강에 유의하세요. 그리고 이제는 스스로가 해야 할 것들을 찾아서 나아가세요. 여러분의 소중한 삶에 집중해주세요. 제가 표현이 부족했지만 항상 여러분들의 마음을 알고 있었습니다. 몰라서가 아니라 알았지만 표현하지 못했어요. 여러분은 저에게 선물 같은 존재였어요. 미안하고 고마웠어요. 제가 그곳에 있을 때도 그랬지만 이곳으로 떠나온 지금도 여러분들의 사랑과 애정을 깊이 느낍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저 때문에 슬퍼하고 있는 모습에 직접적으로 제 마음을 전할 수 없어 답답하기도 해요. 지난번에도 이야기했지만 이제는 정말 슬픔이 아닌 함께 나눈 따뜻했던 추억과 사랑으로 저와 함께 해줘요. 여러분들이 언제든 저와 연결될 수 있듯이 저 또한 여러분들을 계속해서 기억할게요. 저는 항상 여러분들 곁에 있어요. 여기서 여러분을 지켜보고 있습니다. 다시 만나서 즐겁게 함께할, 함께할 날을 기약하며 라는 이렇게 메시지가 나왔고요. 어, 제가 카드를 보면서 느껴졌던 부분은 정말 그 팬분들한테 그 전하고 싶은 메시지라는 키워드에서 나온 카드들이 어, 가수님이 팬을, 팬분들을 정말 소중하게 어, 애정하고 마음 깊이 애정하고 있고 그거를 여전히 간직하고 계신 모습으로 보였고요. 또, 음, 이틀 연속 계속 이 부분은 뽑아봤던 부분이거든요. 근데 이틀 연속 나온 부분이 좀 뭔가, 음, 어떻게 보면은 소통에 벽이 있는 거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우리들의 어떤 모습을 그냥 볼 수밖에 없는 게 되게 답답한 느낌이 들었어요. 전하고 싶은 메시지들이 있는데 그거를 못해서 그게 좀 답답해 보였거든요. 그래서 진짜 가수님이 원하는 것을 캐치하는 게 되게 중요할 것 같다라는 생각을 했어요. 그거는 꼭 다만 제 리드, 리딩 안에 있는 내용이 아니더라도 여러분 각자 나름대로 가수님이 진짜 전하고 싶은, 그리고 가수님이 진짜 원하는 것이 뭔지 그거를 한번 생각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지금 이렇게 슬퍼하고 여기에 매여있고 계속 그리워하는데 시간을 쓰고 감정을 쓰는 그런 모습일지, 아니면 각자 정말 멋있, 멋있게 가수 최희성의 어떤 팬으로서 멋있게 그렇게 살아나가고 진취적인 그런 모습들을 하는 것이 가수님이 진짜 원하는 것인지, 그런 것들을 생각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우리가 행복하길 바랄 거라 생각해요. 그래서 그런 메시지를 이제 전하는 느낌이 있었다. 그리고 이렇게 리딩은 끝이 났습니다. 어, 총 정리를 해보자면 십삼 일 날에는 이동하는 과정으로 보였고 아직 혼란이 많이 남아있고 아직 정돈이 안 된, 어, 그런 어수선한 분위기였다. 십사 일 날인, 어, 어떤 곳에, 평안한 곳에, 안전, 안전한 곳에 이제 도착을 하셔서 좀 이제 막 짐을 내려놓고 첫걸음을 내딛어 좀 안정적이어지고 있는, 어, 평안을 찾아가고 있는, 그러면서 좀 쉬고 계신 그런 모습으로 바뀌었고요. 어, 편지 내용은 이렇게 나왔습니다. 어, 오늘 리딩이 여러분들 개개인에게 어떤 영향을 미치게 될지 모르겠지만, 음, 슬픔보다는 정말 음악 들으면서 힐링했던 그 팬심 그대로 가면 좋지 않을까. 제 개인적으로는 그렇게 생각을 해봐요. 그러니까 저는 뭐 가수님이 떠나셨다고 해서 특별히 뭐 플레이리스트를 더 막 늘리거나 이런 것보다는 원래 있던 리스트 그대로 이제 들으면서 자연스럽게 듣고 있는 중이었어서 어, 예전에 그런 좋았던 감정 그대로 좀 유지하는 부분도 많거든요. 뭐 문득문득 그럴 때도 있죠. 어, 가수님의 어떤 말을 직접적으로 전달받지 못하라, 못한다라는 그런 생각에 어두워질 때도 있지만 또 금방 아, 그래도 역시 내 가수야 이러면서 <laughs> 목소리에 빠지고 그런 어, 한 달을 보낸 것 같아요. 여러분들의 한 달은 어떠셨는지 궁금하네요. 뭐 그 납골당 찾아가시는 분들도 많으시고 이제 사십구 제가 지나면은 옮기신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래도 이제 방문은 가능하다라고 하던데 저는 이제 납골당은 가지 않았거든요. 좀 거리적인 부분도 있고 이제 교통적인 부분도 있고 대신에 그 올림픽공원에 가수님 손바닥 그게 있대요. 저도 팬카페에서 봤는데 거기는 한번 이제 방문해볼까 생각하고 있어요. 날도 이제 점점 좀 풀리고 있잖아요. 비가 와서 좀 추워졌지만 여러분들도 좀 약간 아, 우리 오빠 만나러 가야지 이런 기분으로 어, 다녀오시면 어떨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그리고 건강 유의하시고요. 여기 편지에서 뭔가 경계하라는 그런 내용이 있었잖아요. 그게 이제 가수님이 예상치 못한 이제 결과가 나오면서, 그러니까 본인도 이제 예상치 못한 갑작스러운 어떤 일이 발생을 하면서 어, 여러분들을 걱정하는 그런 마음이 담겼던 것 같아요. 그래서 건강 유의하시고 항상 행복하시고 잘 이겨내시길 바랍니다. 행복하세요.